주님, 우리에게 부흥을 기대합니다. 우리 교회의 부흥이 아니라 시대의 부흥을 기대하고 복음 앞으로 세상과 세상에 속한 모든 것들이 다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오늘 나아가고자 하오니 우리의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고 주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받아 주시옵시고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의 발이 심히 아름다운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옆 사람 서로 인사합시다. 잘 남으셨습니다. 도망간 사람을 미워하지 맙시다. <laughs> 다 이유가 있어서 갔겠죠. 뭐 사연이 있고, 그죠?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 우리가 또 얻어야 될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더 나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볼 본문은 사무엘하 사무엘하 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하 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다 찾으셨습니까? 우리 방송실 띄워뒀네요. <clears throat> 사무엘하 이십일 장입니다. 죄송합니다. 예. 눈이 어두워서. <laughs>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교독하도록 합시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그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그러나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왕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아끼고 그들을 기브온 사람의 손에 넘기니 기브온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매 그들 일곱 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 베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하는 때더라. 이에 아이아의 딸 사울의 첩 리스바가 행한 일이 다윗에게 알려지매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 아들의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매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사울의 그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되 모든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 시간 우리를 인도하시고 말씀 가운데로 또한 이끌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짧고 간단하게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 어, 기브온 사람의 언약의 문제는 여호수아 시대에 맺은 언약이었습니다. 굉장히 지혜로운 어, 그 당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부족이죠.
가나안에 들어가는 여호수아 일 장에서의 하나님의 명령은 다 멸하라였습니다. 그런 명령을 따라 여호수아가 그 부족을 다 멸할, 그러니까 가나안의 문화가 이스라엘 백성 속으로 들어오지 않게 해서 그걸 멸하기로 명령을 하고 그걸 이행하는데, 여기에서 여호수아가 한 가지 실수한 게 있었죠. 구 장 일 절에 보니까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그 기브온 사람들이 양식을 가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호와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는 조약을 맺고 회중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그랬어요. 우리는 그냥 당신들의 종으로 살길 테니까 우리는 아주 먼 곳에 있는 사람입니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사실은 그 근처에 있는 사람이었죠. 근데 가져온 양식이나 이런 것들이 다 좀 부패하고 오랜 여행을 한 것처럼 그렇게 가져온 겁니다. 이게 막상 사람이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또 그렇게 숙이고 들어오는데 어떻게 죽여요. 그래서 계약을 맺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이 그들의 여러 성읍을 이르렀더니 그들의 성읍은 기브온과 기브, 어, 기브라와 에브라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니까 뭐 한 삼 일 정도 거리에 있는 그런 기브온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여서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기브온 사람들이 굉장히 멸해야 마땅한 사람들인데 기지를 발휘해서 어, 계약을 끌어냈고, 그 체결된 계약은 불합리하지만은 뭐냐면은, 다리 떨지 마요. 불합리하지만 <laughs> 불합리하지만은 그 계약은 계약이니, 그래서 족장들이 욕을 댐탱이로 얻어먹는 거예요. 그죠? 그렇지만 그 계약은 유효하다. 그 계약을 유효한데 그 계약을 사사시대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쭉 다 지켜 내려오다가 사울 왕 때 와가지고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사울은 가만히 보니까 백성들 대다수가 이 기브온 사람들이 그 지역에 터를 잡고 사는 게 못마땅한 거예요. 그 사람들은 여호수아의 계약 속에서 여호수아가 맡긴 그 땅과 그리고 그 지역에서 자기 역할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사울이 백성들 대다수가 원하는 인기 있는 해결해야 될 문제, 그 문제를 어떻게 내가 지고 해결해 보리라 하고 기브온 사람들을 학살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런 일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다윗 시대가 되었는데, 오늘 본문 읽었던 그 본문에서처럼 말입니다. 다윗 시대가 되었을 때 바로 이런 기근이 삼 년 동안 비가 오지 않는 기근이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봤더니 기브온에 행한 계약을 어기고 그들을 죽이고, 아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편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 편이잖아요. 내 편이고.
그런데 하나님은 뭐냐면 그 기브온 사람들이 가 맺은 너희들의 계약, 하나님 원래 하라고 한 거 아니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계약을 맺었는데 불합리한 계약이고 기브온 사람들이 기지를 발휘해서 맺은 합법적인 어떤 면에서 불합리한 계약이지만 그 계약이 하나님께 약속한 것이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데 사울이 그걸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이 오늘 근원이 되어서 기근이 왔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세요? 이해가 안 되세요? 이해가 되셔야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성경은 구약과 신약이에요. 하나님은 계약을 이처럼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계약을 잘 쓰셔야 돼요. 저는 조금 정치적인 문제이긴 하지만 일본과 우리 사이의 계약의 문제도 굉장히 불합리한 겁니다. 해방되고 난 다음에 김종필 총리가 그 사람이 가가지고 일본하고 계약을 맺었어요. 몇 푼에 한 이제 전후의 그 상황에 대한 모든 걸 우리가 배상 책임을 돈으로 받고 없는 걸로 하자 그거 계약을 맺은 겁니다. 그 계약은 굉장히 불합리한 계약이죠. 그렇지만 성경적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그 계약은 계약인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무슨 또 돈 받아먹은 거 있죠. 나는 이게 참 마음에 안 드는 게 이겁니다. 뭐냐면은 걔가 나 때렸어. 내가 근데 걔를 다시 때릴 힘이 없어요. 그럼 가서 때린 값 내놔 내놔 자꾸만 그렇게 달라고 하면 얘가 안 준다고 버틴게요. 그러면 달라고 쫄쫄 짜라는 게 뭐예요? 우리가 공식한 거예요. 그러니까 안 주면 야 너것들하고 그냥 그 거리로 살자야. 뭐 그 뭐야 대한의 그녀 너야 그 근처로 그 적당히 너 그런 놈들인 줄 알고 살게. 그럼 우리는 힘있게 그냥 커가는 거예요. 강대한 나라, 넘볼 수 없는 나라. 할렐루야. 그리고 그 힘 있는 나라가 되면 좀 아쉬운 구석이 있을 거 아니야. 아쉬운 구석이 있으면 그때 뭐 기술력도 축적하고 뭐도 축적하고 이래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주는 거예요. 예? 옛날에 조선시대, 여러분 조선시대에 사신도를 보면요, 일본의 조선 사신이 가는 그 행렬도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해요. 그럼 그 당시 일본 사람들이요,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는데 한국에 사신 온 사람들은 글 하나를 받으려고요 줄을 섰어요. 족자 하나를 받으려고. 그 글을 막 갑으로 삼았던 시절입니다. 그 시절이. 근데 우리가 맨날 일본 삼십오 년 그렇게 압제당할 때에서 피해의식에 사로잡혀가지고 맨날 뭐 안 주냐, 왜 제대로 사과 안 하냐 막 이러고 안, 안 한다니까 걔들은. 하나님이 지진으로 손받으러 냅둬요 그냥.
이해되세요? 근데 안 하는데 계속 해달라고 징징거리서 하면 징징거리는 애가 애 취급받아요. 사울이 이렇게 된 것이죠. 뭐냐면은 어, 이 백성들이 기브온 사람들을 굉장히 눈에 가시처럼 생각하고 그 계약을 잘못 맺어가지고 우리가 계속 쟤들한테 계속 뭔가 해줘야 돼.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가서 야 썰어버리자. 근데 이 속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란 사실을 간과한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사울이 뭘 잘못했냐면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간과하고 자기 중심적인, 즉 사무엘이 늦게 오니까 지 맘대로 제사 지내버리고, 그죠? 자기가 나중에 힘들어지니까 신접한 여인을 불러다가 사울의 영을 땅에서 불러올리고 불러올리려고 하고, 사울의 영이 나온 것도 아니지만은 항상 자기 중심적인 해석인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위한 그런 어떤 정치적인 그런 거. 그 속에 뭘 간과했냐면 이 모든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사울은 간과했어요. 똑같은 이 문제가 생겼을 때 다윗은 이게 불합리하고 기브온 사람들을 멸하는 것이 우리에게 합당한 것이지만 그 앞서갔던 많은 어떤 지도자들과 여호수아와 다윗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건 불합리하지만 하나님과의 약속이고 그 약속을 통해서 이들이 믿지 않는 저들이 이것 때문에 원마, 원한을 품고 이것 때문에 그런 어떤 피해된 마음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막히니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라고 하는 생각에서 하나님께 물었더니 바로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일을 기억나게 해준 겁니다. 그래서 기브온 사람한테 가서 물었어요. 어떻게 해야 너희들이 마음이 풀리겠냐? 어떻게 해야 너희들의 마음이 풀리겠느냐? 하고 물은 것이죠. 그랬더니 피를 흘린 도살한 그들 사울의 집안에 일곱 사람을 내놓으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곱 사람을 내놓은 것으로 인해서 그것을 내어주었고, 내준 것으로 인해서 뭐냐면 여기에 이제 기근이 풀고 비가 왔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잖아요. 근데 왜 사울일 때 기근이 오든지 그랬을 때 바로 오게 하든지 왜 다윗 때 이렇게 되게 합니까? 왜냐하면 다윗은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라는 것을 믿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을 다리고 쫓아오는 사울은 분명히 잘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울은 굉장히 하나님의 종으로서 합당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종이기 때문에 불합리하고 합당하지 않지만은 이건 원초적인 계약인 거예요. 그래서 그 계약을 어기는 것은 곧 뭐냐면 하나님을 어기고 범하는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런 의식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은 그런 기근이 왔을 때 이 기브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할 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브온 사람들에게 갖고 그 기브온 사람들 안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어주게 되죠.
그리고 난 뒤에 마무리가 어떻게 됩니까? 사울의 첩 하나가 그렇게 내어준 그 생명, 목매어 죽인 그 시체들에게 새들이 와서 그 시체를 먹지 못하도록 비가 올 때까지 거기서 지키고 섰다는 거예요. 그게 미담이 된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사울은, 다윗은 그 시신을 거두다가 사울의 그 집안의 묘소로 장사를 지내게 했더니, 죽이고 난 다음에 바로 비가 온 게 아니라 그렇게 장사를 지내게 했더니 그 뒤에 이게 마지막 절에 보니까 이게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교훈은 단 한 가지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때로 우리에게 불합리하고 합당하지 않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언약은 그 무엇보다 우선돼야 된다. 동의하십니까? 하나님과의 언약은 그 무엇보다 우선되는 것이고, 그 우선되는 계약은 때로 여러 가지로 우리가 불합리하지 할지라도 내 신앙의 고백이 되는 거라는 거예요. 내 신앙의 고백이라는 게 뭐냐면 여러 가지 상황이 그렇다 할지라도 이렇게 된 것의 배후에 계신 하나님이 이 문제를 이렇게 이렇게까지 하는 데는 어떤 하나님의 뜻이 있으신가 하는 섭리를 생각하고 마음을 이렇게 아, 곧게 가지셔야 돼. 할렐루야. 그죠? 제가 이번에 여행을 휴가를 가서 정말 아픈 경험을 하고 왔어요. 생각하면 우울해지려고 그러는데 분명히 핸드폰 설명서에는 방수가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걸 두고 리프팅을 하면서 랄랄라 <laughs> 가이드가 방수되냐고 영어로 물어볼게 다른 거 몰라 워터 뭐 어쩌고 하는데 방수 오케이 방수된다 그랬어요. 근데 핸드폰이 핸드폰이 잠시 후에 줄이 끄이더니 <laughs> 사라졌어. 무지하게 비싼 거예요. 수리를 나 삼십만 원 수리할 줄 알았더니 <gasps> 칠십팔만 원이래요. 나쁜 사람들. 근데 보세요. 근데 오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인천공항에 내렸는데 제가 차를 그 장기 주차에다 주차를 시켰거든요. 기억력을 믿지 못해서 사진을 찍었어요. 이렇게 찍고 기억을 지웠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를 누군가한테 보내놔야 되겠다. 그래서 성찬이한테 보냈어요. 사진을. 단 한 번도 그런 짓을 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갔다가 돌아왔는데 <laughs> 핸드폰은 사라졌죠. 죽으셨, <laughs> 죽으셨고 핸드폰은. <laughs> 그리고 내렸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이, 뭐 이십오 기둥의 기억이 나. 그래서 가보니까 에이 이십이도 있고 비 이십이도 있고 <laughs> 씨 이십, 디 그 넓은 데 차를 못 찾겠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저 손이 천안네 <laughs> 하고 다 기다리는데 저 혼자서 들고 베이스를 들고 이리 뛰고 <laughs> 저리 뛰다가 도저히 못 찾겠는 거예요. 그래서 성찬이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카톡을 우리 집사람 폰으로 아빠 그 사진 보낸 거 좀 보내줄래? 보냈더니 성찬이가 보내줬어요. 그러니까 저는 B에서 찾았는데 D까지 뒤졌는데 A더라고. <laughs> 차를 보는데 얼마나 반가운지. 돌아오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내가 떠날 때 하나님은 핸드폰을 잠수시킬 작정을 하셨구나. <laughs> 그래서 자꾸 내가 왜 그걸 보냈을까? 그러면서 마음이 예, 편안해지긴 졌지만 아파요. <laughs> 그게 얼만데 <laughs> 그런 아픈 생각이 들고, 그렇지만 어떻게 돼요? 예, 하나님의 섭리, 이 모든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고 깨끗이 마음을 접기로 했습니다. 사실 어제 여러분 저를 안 만난 게 다행이에요. 어제 저를 만나 누구라도 한번 붙어서 어떻게 <laughs> 시비를 걸 뻔하였는데, 예. 그 생각을 하면 할수록 뭐냐면 왜 사진을 찍었을까 그러면서, 아, 나는 몰랐지만 하나님께서는 어, 그런 어떤 징벌을 <laughs> 예고하셔, 징벌에 이건 징벌을 예고하신 것 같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사진을 보러, 안 그랬으면요 정말 이거 직원한테 얘기되는 이제 하나하나 이제 전 가족이 나서가지고 다 찾을 판이에요. 음, 다 찾아도 찾기가 어려울 건데 어, 굉장히 넓어요 거기가요. 그래서 다행히 여러분 무사 복귀하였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라는 사실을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집에 혹시 노는 폰이 있거든. <laughs> 유심을 바꿔 낄 수 있으니까 <laughs> 그 긍휼을 베푸셔서 저한테 주시면 잘 사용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옆 사람을 주목 좀 봅시다. 나가면 있고 안 나가면 없다. 뭐가요? 영혼권요. 할렐루야. 나가면 있고 안 나가면 없다. 그래서 오늘 우리 청년들이 저 오늘 전도 나갈 때 좋은 옷 입고 이렇게 했더니 양복을 탁 입었어요. 수호. 그래서 제가 수호한테 현수막을 매기를 교회 오빠 이렇게 <laughs> 되겠죠? 현수막을 그렇게 준비하라 했는데 준비했는지 모르겠네. <laughs> 교회 오빠. 성찬이도 덩달아 또 양복을 입고 오늘 다 이게 정장을 하고 이렇게 나가서 한다고 하니까 우리가 오늘 전도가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 뭐요? 비 와요 지금?
아, 이 정도 비는 맞고 하는 게 은혜가 돼요. 그럼 오늘은 전도가 한방차가 아니라 금빵 전도입니다. 깜빵이 아닙니다. 금빵 전도예요. 그래서 자기 할당된 금빵을 가지고, 예, 거기서 나누든 뭐 아무튼 주변에 나누든 해서 이렇게 나누는데, 가능하면 어, 넓은 공원에서 해야 되는데 비가 오면 거기서 모여서 우리가 찬양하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죠? 텐트를 장로님 틀고 갈까요? <laughs> 비가 어느 정도 와요? 자, 호산나 선교회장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호산나 회원들 빨리 나오십시오. 네. 호산나 회원들, 오늘은 선교 전도가 호산나 주간입니다. 어, 감빵 몇 개를 준비하셨나요? 금빵, 금빵 육백 개를 준비하였습니다. 팔백 개. 유기농 사탕까지 준비를 하였습니다. 금빵 팔백 개와 유기농 사탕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비가 오면 넓은 공원에서 거리전도가 왜 비 오는 사람 안 돌아다니니까요. 오늘 금빵을 전도할 때 기름에 튀겨 먹어도 맛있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십시오. 비 오는 날 이렇게 기름에 튀겨 먹어도 맛있습니다. 그리고 감빵도 아주 좋은 거니까요. 자, 그러면 팔백 개면 여기 몇 개씩 나누면 되죠? 일 인당 오십 개씩 하면 되나요? 스무 개씩 하면 되겠네, 그죠? 예, 스무 개씩 나눠가지고 오늘은 어떻게 할까요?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예, 오늘은 제 생각에는 널푸른 공원으로 가서 지금 거리에 서서 하기에는 비가 오니까 좀 문제가 있으니까 hen덕 지역에 있는 여기 아파트 있잖아요. 이게 빌라 아파트가 굉장히 생각외로 세대수가 꽤 됩니다. 여기가 상가하고 영흥 아파트하고 여기 한일 아파트하고 요 아파트 그리고 빌라, 예, 여기는 다 너무나 좋게 뭐냐면은 경비실이 없어요. 그리고 문을 다 이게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문을 두드리고 인광교회에서 왔습니다. 비 오는 날 금빵 드세요 하든지 아니면 뭐 <laughs> 예수님 믿으세요 하든지 아니면 거기다가 이렇게 붙이고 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금빵이 가벼워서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도 되거든요. 아니면 그 우편함이나 이런 데 이렇게 넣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늘 푸른 공원으로 갈까요? 가면 사람들 만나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럴 때는 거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hen덕에 있는 아파트를 일 인당 스무 가구씩 배당을 해서 둘씩 둘씩 짝지어서 가든지 해서 돌겠습니까? 아니면 널푸른 공원으로 가겠습니까? 자, 일단 hen덕. 아무도 없으시네요. hen덕. 자, hen덕. 자, 누가 한번 세보세요. 회장님 세보세요. 몇 명인가? 손 바짝 들어주세요. 바짝.
예, 예. 자, 내 이검수 내, 권사님 내려주시고, 나는 비를 철철 맞으면서 <laughs> 넓은 공원에서 <laughs> 전도의 리얼함을 보여주겠다. 손 들어보십시오. 예? 비 안 와요? 안 와요? 넓은 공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진 준비해 주시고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남청에서는 테이블, 오늘 테이블 필요 없겠네요, 그죠? 아, 바구니하고 테이블 하나, 하나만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나와서 이렇게 들고 또 나눠주고 들고 또 나눠주고 해야 되니까 테이블이 하나 있으면 좋겠습니다. 테이블 하나 하고요. 예? 텐트 하나 가져갈까요? 텐트 하나 하고요. 싣고 출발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의 삼창을 기도하는데 오늘 날씨가 좀 굳이지만 우리의 전도의 걸음에 주님 만날 영혼을 만나게 해주시고 주의 이름을 선포하게 하여 옵소서. 우리 주의 삼창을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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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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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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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여, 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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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그림에 아버지 하나님 능력을 주시옵소서. 주여, 만날 영혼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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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마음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마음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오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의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오늘 우리의 발이 복음 들고 산을 넘는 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술을 열어 주의 이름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손을 내밀어 사랑을 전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지만 우리의 가슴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뜨겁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나가는 그 길에 또 동행하는 모든 길에 주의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차편이 없으신 분은 교회차를 타시고요. 차편이 있는 분은 널푸른 공원 옆으로 집결하도록 하겠습니다.